제리야, 이리 와, 제리야. 제리 이리 와. 아이고, 말도 잘 듣는 고양이지. 우리 제리는, 우리 제리는 부르면 와요. 어, 안 불러도 오네. 제리 잠깐 여기 있어봐. 이모가 부르면 와봐. 아니, 거기 있어야지. 내가 부를 때 와야지. 그렇지? <laughs> 이리 와. 이리 와. 아, 이뻐라. 친구들, 친구들, 모여라. 좋아하는 츄르. 츄르 먹고 싶지? 츄르 먹고 싶으면 소리 질러. <laughs> 기다려봐, 까줄게. 맛있는 츄르. 어, 일 큐 팔십사 한 번에 모음집 모아서 묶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읽다가 좀만 있다가 운동을 가려고요. 저는 어, 책을 읽는 이유가 자려고요. 그 한 두 페이지 읽다 보면 잠들거든요. 이리 와, 비나. 이리 와. 이리 와.
왜 또 배가 고프지? 없잖아. 두 개 있어. 포켓몬이랑 대파나무랑. 재미없어. 근데 이쁜 고양이도 이런 거 했어?
걔는 그냥 꼬박 꼬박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얼굴 그냥 툭 맞았어.
관심이 없네.
근데 눈이 진짜 얼굴에 거의 육십 퍼센트.
그래요? 응.
몰랐니? 그렇게 너 얘기 들어줘.
언니 어지러워.
스크린 했어요. 근데 뭐 흔들거려가지고 뺄 겸 같이 했어.
몇 년인데? 근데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야.
나랑 나랑 동갑이야?
스물일곱인가? Oh my god.
Oh my god.
요리하는 척 하려고 하는 거 아니죠?
Oh my god.
음, 양념이 어디서 많이.
안녕하시오. 화백 김민자 이호씨다. 어, 제가 색칠 한번 해볼까요? 나는 핑크를 좋아하니까. 이건 내 거 아니지? 수비 건데 내가 먼저 쓰는 거지? 어, 생각보다 어려운데? 그러면 보라색을 쓸게요. 보라색 명암. 어, 나 좀 잘하는 것 같아.
우와.
오, look at that. 어?
명함을 줘야죠, 언니, 명함을.
어, 죽어. 그럼 남색을 쓸게요. 이 부분이야.
Oh my god!
Oh my god, bitch.
언니! 그 명함 맞아요?
<laughs> 어, 명함이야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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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야, 잘하는데?
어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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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look at that. Oh my god.